어, 이천이십 년 오월에 시행된 사월 모의고사 이과 삼십 번 문제 해설 강의 시작할게요. 이거는 뭐랑 비교하면 참 좋냐면은요. 어, 이천이십 년 수능 이십일 번 문과거 문과거 이십일 번과 비교해보면은 참 도움이 되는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풀어볼까요? 어, 이 문제를 한번 경험해본 친구들은 이 이엔과 이엔 플러스 일이 의미하는 게 뭔 줄 알 겁니다. 이게 짝수, 홀수잖아요. 굳이 안 풀어봤어도 알고 있겠죠, 그죠? 어, 얘도 뭐예요? 짝수, 홀수잖아요. 그래갖고 얘네들을 어떻게 생각하냐면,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둘을 더해볼까? 이런 생각을 하면은 좀 숫자가 완전체가 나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만 했으면 이 문제는 쉽게 풀 수 있습니다. 무슨 소리냐고요? 그러니까 너네 둘을 한번 더해볼게요, 선생님이. 어, A의 이엔 더하기 A의 이엔 플러스 일은 이비엔 플러스 일이라고 쓸 수가 있겠죠. 거기에 n에 일부터 대입을 해볼 거예요. n에 뭐부터? 일부터. n에 일을 대입하면요. 어, 에이 투 플러스 에이 쓰리는 이비 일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네. 그죠? n에 뭐 대입할까요? 이번엔 이를 넣겠죠. 이를 넣으면은 에이 사 더하기 A의 오는 이비 투 플러스 일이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. 연결되는 거 보이죠? 이, 삼, 사, 오. 근데 좀 아쉽죠? 에이 원이 없는 게. 그죠? 어? 그래갖고 땡땡땡 n에다 n을 넣었다고 생각하세요. 그러면은 이 식은 a의 이엔 더하기 a의 이엔 플러스 일은 이의 비엔 플러스 일이 될 겁니다. 뭐 하고 싶나요? 변변? 더하고 싶죠? 왜요, 선생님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 이렇게 이어지는 것도 있고, 여기 보세요. 우리가 구하려는 것들이 시그마로 이루어져 있잖아요. 그래서 일 항부터 육십구, 육십삼 항까지 합, 일 항부터 삼십일 항까지 합이니까 걔네들을 더하고 싶은 거죠. 더할 거예요, 제가. 더해! 를 시행하면은 띠리링 띠리링 더해지겠죠? 그러면 시그마 K는 일부터 이부터지. 이부터 이엔 플러스 일까지 A, K가 될 거고요. 요님은 이에 시그마 K는 일부터 뭐라고 쓸 수 있겠습니까? N까지 비케이. 비케이가 될 거고 더하기 일이 몇 개 있을 거예요? 일부터 n까지니까 n개, 일 엔 이렇게 되는 거죠. 얘 정말 아쉽지 않아요? 에이 투, 에이 쓰리, 에이 포, 에이 파이브 이렇게 되고 있으니까. 그래서 양변에 에이 원을 더해야지. 이 생각만 하면은 그 아름다운 이과죠.
에이원을 더해야지 이렇게. 괜찮아요? 그래서 이 식을 시그마 k는 일부터 이엔 플러스 일까지 바꿀 수 있잖아요. 이 합을 우리끼리 에스엔이라고 합시다. 에이엔들의 합을. 얘를 뭐라고 그러자고요? 에스엔. 일 항부터 엔항까지 합이 에스엔이면 얘는 S 이엔 플러스 일이겠죠. 얘는 이 밑줄 친 얘를 에스티, 티엔이라고 합시다. 티엔 일 항부터 엔항까지 합이니까 얘를 티엔 이라고 쓸 수가 있고 앞에 이 배라고 되어 있고 거기 더하기 n 더하기 에이원이라고 조금 줄여서 쓸 거예요, 제가. 아, 이 식을 얻어내면 되죠. 괜찮아요? 좋아요. 그리고 얘네들을 더해볼게요. 더해보면은 이 식들은 어떻게 되냐면은 b의 이엔 더하기 b의 이엔 플러스 일이 될 거고 위 아래 더하면 이에이엔, 이에이엔 플러스 일이 될 거라고요. 얘네들을 역시나 n에 일 대입, 이 대입, n 대입 하겠죠? 그러면 n에 일 대입 해보겠습니다. n에 일을 대입해보면 비투, 비쓰리, 야, 이거 좀 봐라. 똑같은 구조. 이에 에이원 플러스 일. 그죠? 생략. n에 뭘 대입할 거냐면은 n을 대입할 겁니다. n에 n을 대입하면은 b에 이엔 더하기 b의 이엔 플러스 일은 이에이엔 더하기 일일 텐데 이게 몇 개 있는 거야? n개 있는 거죠. 일이. 변변 더할게요. 완전체를 만들기 위해서 더해를 시행하면은 한 줄 생략해볼까? 우린 할 수 있어요. 얘 뭐라고 쓸 수 있어요? 일 항부터 이엔 플러스 일 항까지 티엔이라고 표현하면은 그렇죠. 티 이엔 플러스 일이라고 쓸 거고 걔는 두 배 일 항부터 엔항까지 합이니까 에스엔이라고 쓸 거고요. 거기에 더하기 몇 개 있어요? 엔개 있는 상태에서 얘를 비원이 있다고 생각한 거니까 비원이 추가가 돼야 되겠죠. 그래서 이 식과 요 식 가지고 문제 푸는 거예요. 괜찮잖아요, 이 정도는. 그죠? 이걸 풀고 정말 이거 풀어보세요. 알았죠? 정말 쉽게 수능 이십일 번이 풀리는 거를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. 아셨죠? 그래서 이걸로 풀어볼게요. 우리가 구하려는 얘는 얘니까 비삼십일을 구하라는 건 잠깐 여기다 적고 널 구하라는 거구나를 이제 우리들만의 표현으로 살짝 바꿔보면은 얘는 S 몇이야? 육십삼이고 빼기 여기는 티 삼십일은 백오십오가 나왔네가 되겠습니다. 맞지요?
어, 얘를 이제 계산할 거예요. 이걸 이용해서 n에다 몇 넣으면 돼요? 육십삼 나오려면 삼십일 넣으면 되겠죠? n에다 삼십일을 넣을 거예요. 그래갖고 이 식은 어떻게 쓸 수 있냐면은요. 이 티 삼십일 플러스 n에다 삼십일 넣었어요. 삼십일 플러스 에이 원 빼기 티 삼십일은 백오십오다가 되겠습니다. 정리를 하면 티 삼십일은 플러스 삼십일 더하기 에이 원은 백오십오다. 여기까지 정리가 되겠죠. 그러고 봤더니만 너무 귀엽죠? 얘가 또 얘, 얘랑 마찬가지로 티 삼십일은 여기다가 삼십을 넣은 거잖아요. 그죠? n에다 삼십을 넣은 거니까 삼십을 넣어요. 그리고 잠깐 적어볼까요? 이배 에스 삼십 플러스 삼십 더하기 비 원이라고 쓸 수가 있죠. 정리를 할게요. 비 원과 에이 원 먼저 써주면 에이 원 더하기 비 원 더하기 삼십일 넣어, 그리고 더하기 삼십 맞지요? 그리고 에헤이, 여기 삼십이 아니네요, 여러분. 여기다 뭐 넣어야 돼? 삼십일 나오려면 십오. 쟤 뭐하니? 이랬겠는데요. 십오. 얘 몇이다? 십오다 라고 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식이 삼십이 아니고 십오가 될 거고, 숫자 쓰는 중이에요, 숫자. 맞지요? 그리고 이 에스 십오라고 쓸 겁니다. 이 에스 십오. 얘가 백오십오야. 여기까지 왔는데 어머나, 얘가 또 보여. 에스 십오는 n에다 뭐 넣으면 돼요? 칠 넣으면 되잖아. 그래서 여기다 칠을 넣어요. 칠을 넣으면은 음, 이 티 칠 플러스 칠 더하기 에이 원 이렇게 된다고. 또 정리할 거예요. 여기 이가 있죠? 지금 이, 이 에이 원 얘랑 계산하면 뭐예요? 삼 에이 원 이렇게 될 거고, 여기서 이렇게 내려온 거죠. 삼 에이 원 띡, 띡 사라뜨리고 플러스 비 원 더하기 삼십일 더하기 십오 더하기 이, 칠에 십사 맞지요? 플러스 이, 이, 사, 티 칠 얘가 백오십오구나 라는 걸 알게 됩니다. 선상님 계속 똑같은 게 반복되네요. 맞아! 이렇게 되겠죠. 그리고 티 칠은 뭐가 되냐면은 여기다가 삼을 넣은 거잖아요. 그래갖고 삼을 넣은 거니까 이 에스 삼 플러스 삼 더하기 비 원이 될 거예요. 이쁘게 전개만 잘하면 되겠죠? 여기 앞에 네 배 되어 있는 거야. 이렇게 계산을 하면은요, 삼 에이 원 그대로 쓸 거고요.
사 비 원이랑 얘랑 계산하면은 오 비 원 이렇게 되겠죠? 숫자 씁니다. 삼십일, 십오, 십사. 별다른 규칙은 없어 보이네요. 숫자가 사, 삼, 십이 더하기 사, 이, 팔, 에스 쓰리는 백오십오다 이렇게 될 거예요. 맞지요? 그러면 이 식은 마찬가지로 끝나갑니다. 얘는 이, T, N에다 뭐 넣으면 돼요? 저기다가 일 넣으면 되니까 일 플러스 일 넣은 거 플러스 에이 원이다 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래갖고 여기 이렇게 가라고 그랬고, 이거 한 줄에 딱 하고 싶었는데 조금 넘어가네요. 이쪽으로 넘어갈게요. 그러면은 삼 에이 원인데 얘랑 계산하면 팔 에이 원이랑 삼 에이 원이랑 계산하면 몇이에요? 십일 에이 원 더하기 사 드립시다. 오 비 원 사 드립시다. 삼십일 더하기 십오 더하기 십사 더하기 또 몇이에요? 십이 더하기 팔 일은 팔 사라져라. 그리고 팔, 이, 십육 티 원. 요놈이가 백오십오다. 백을 왜 이렇게 소리를 <laughs> 크게 내는 거예요? 그죠? 백오십오다 이렇게 될 거예요. 그런데 얘는 비 원이잖아요. 왜냐하면 일 항부터 n항까지 합을 티엔이라고 했으니까. 정리하겠습니다. 어, 정리를 하면은 십육이랑 얘랑 더하면 그렇지. 십일 에이 원 더하기 투 엔이 원, 비 원. 얘가 십육 비 원이니까 얘랑 계산했어요. 그지요? 둘이 더하면 이십. 어, 둘이 더하면 사십오. 사십오에다 십오 더하면 몇이에요? 육십. 팔십이네. 넘어가면은 팔십을 빼겠네. 팔십을 빼면은 칠십오. 그래갖고 아, 여기까지가 첫 번째 식이 정리된 거네요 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. 괜찮습니까? 됐지요? 그 상태에서 이제 에이 사십팔은 구라는 걸 알려줬잖아요. 그죠? 에이 사십팔은 구라는 거를 이용해서 쭉쭉쭉 가면 돼요. 이 사십팔은 여러분 이거 시간만 있었으면은 무조건 n에다가 뭐 넣었을 거예요? 이십사 넣었을 거잖아요. n에다 이십사. n에다 이십사를 대입해주면 저건 뭐라고 쓸 수 있냐면은 이 식은 b 이십사 플러스 이라고 쓸 수가 있잖아요. 얘가 구 되잖아. 비 이십사는 몇이라는 걸 알아요?
칠이구나. 어머? 근데 비 이십사네요. 그지? 비 이십사는 여기다가 뭐 넣을 거예요? 십사. 십사 넣을 거예요. 삼 에이 십사 빼기 이. 요님은 삼 에이 십사 빼기 이라고 쓸 수 있고 이게 칠이래요. 그러면 이렇게 넘어가면 십이죠. 십이. 얘가 넘어가면 구가 될 거고 삼으로 약분하면은 아, 에이 십이는 삼 이렇게 될 거야. 십이니까 여기다가 육을 넣고 싶잖아요. 그러면 비 육 플러스 이네요. 비 육 플러스 이. 비 육 플러스 이. 이님은 비 육 플러스 이라고 쓸 수가 있고 얘가 삼이에요. 그러면 비 육은 일이구나. 이렇게. 또 n에 뭐 넣고 싶어요? 삼. 계속 반복하네요. 삼. 그러면 삼 에이 삼 빼기 이. 삼 에이 삼 빼기 이. 삼 에이 삼 빼기 이는 일이라는 걸 알게 되고 에이 삼은 일이구나. 넘어가서 삼으로 나눴어요. 그럼 이제 마지막 여기다 잘 넣어야 되겠죠? 여기는 아래쪽 여기다 일 넣어야 돼요. 비 원 빼기 일이 되겠죠? 그래요. 얘가 뭐라고요? 비 원 빼기 일이 될 거고 이게 일이에요. 그럼 넘어가면은 비 원은 몇이다? 이다. 아, 비 원은 몇이에요? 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. 비 원은 이니까 여기다 넣어. 그러면 사십이가 될 거고 넘어가면은 삼십삼이잖아요. 그러면 에이 원은 몇이 됩니까? 삼 이렇게 될 거야. 삼십삼. 그죠? 그리고 에이 원은 삼이고 비 원은 이라는 걸 알게 되겠습니다. 이거 갖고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비 삼십이라는 거잖아요. 여기서 드는 생각. 그 행동을 똑같이 해야 되겠네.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. 그래서 비 삼십이를 구하기 위해서 n에다가 십육을 넣으면 되겠죠. 여기 십육을 넣으면 삼 에이 십육 빼기 이, 삼 에이 십육 빼기 이라고 쓸 수가 있고요. 가-, 계속 갑니다. 에이 십육아 넌 뭐니? 라고 하면은 여기다가 팔을 넣은 거잖아요. 그쵸? 비 팔 플러스 이야. 비 팔 플러스 이야. 얘가 뭐라고요? 비 팔 플러스 이가 될 거라고요. 그러니까 전개하면은 삼, 좀 아래쪽에서 쓸까요? 삼 비 팔 플러스 삼이 육 빼기 이니까 사. 비 팔아, 넌 누구니? n에 사를 넣겠구나. 그래갖고 여기다 사를 넣어요. 그러면 삼 에이 포 빼기 이, 삼 에이 포 빼기 이. <laughs> 여러분, 이쯤 되면 이제 자지 않니? 어? 아우, 선생님 똑같은 행동을 계속하네요. 그러니까 이렇다고요. 그래갖고 구 에이 포 빼기 육 빼기 육인데 얘랑 계산하면 몇이에요? 빼기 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계속할게요. 구백! 어, 적고 가자고요. 에이 포 넌 누구야? 라고 했더니만 에이 포는 여기다 이를 넣은 거잖아요. 그죠? 그리고 비 투 플러스 이, 비 투 플러스 이.
넌 비 투 플러스 이야. 이렇게 될 거고, 계산 마저 하면은 구 비 투, 구, 이 열여덟에서 이 빼면 플러스 십육이 될 겁니다. 그리고 비투야 비투야 넌 n에다 일 넣으면 되겠구나. 여기다 일 넣어요. 그쵸? 그러면 삼 에이 원 빼기 얘 몇이라고요? 삼 에이 원 빼기 이라고 쓸 수가 있고, 요 님은 좀만 더 이쁘게 써버리면은 구, 삼, 이십칠 에이 원 빼기 열여덟인데 빼기 열여덟인데 플러스 십육이니까 빼기 이 이렇게 될 거예요. 그리하여 이십칠아 넌 누구니? 이십칠은 이십칠이죠? 에이원아 넌 누구니? 라고 하면 에이원은 삼이니까 삼, 칠에 이십일, 삼, 이, 육, 팔십일이라고 할 수 있겠죠? 팔십일 빼기 이가 돼가지고 답은 몇이 된다? 우리의 친구가 답이 되겠습니다. 괜찮죠? 그래갖고 여러분 이 문제 한번 잘 정리해 보시고요. 작년 수능 이십일 번도 꼭 문과 거 이십일 번 꼭 풀어서 맞추면은 아, 이 문제에 대한 정리가 참 잘 되어 있구나 라는 걸 깨달을 수 있을 겁니다. 아, 오월 모의고사, 오월 모의고사 아니죠? 오월에 본 사월 모의고사 보느라 너무 고생했고 오답 정리 확실하게 해둘 수 있도록 해주세요. 고생하셨습니다.